이번 올림픽에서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어요?
어떤 사람들은 스페인전이 조금 첫 게임에 그걸 넘어섰으면 그 다음 게임도 이기지 않아. 그래서 첫 게임이었는데 나는 세르비아 게임. 세르비아 게임이 우리 애들이 정말 팔십 퍼센트만 했어도 십 점을 이길 수 있는 게임, 경기.
어, 너무 안 됐어요, 경기가.
그날은 모든 플레이가 다 되는데 슛이 안 들어가.
이슬이가 울었어요, 끝나고.
정말 슛이 너무 안 들어가는 거야.
우리 스테판, 스테판 이슬이 슛이 안 들어가서.
근데 가기 전부터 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막 혼자 공한테 짜증도 내고 막 운동할 때 혼자 막 씩씩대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날은 정말 슈팅 쏠 때 감이 좋았어요. 정말 슈팅 쏠 때는 리듬도 너무 좋고 아 오늘은 진짜 들어가겠다 했는데 첫 슛부터 경기가 끝날 때까지 단 하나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열 개를 쐈는데 하나가 안 들어갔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적이 처음이니까 저도 미쳐버리겠고 <laughs> 경기는 이거 하나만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제가 못 해주니까 막 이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. 음. 근데 그러고 져버리니까 이제 너무 미안해가지고.
그런 날이 있어, 진짜 그런 날이. 음.
근데 이슬이는 어쩌다 한 게임이 안 들어간 날인데 저는 어쩌다 한 게임이 들어가는 날이어가지고 <laughs> 나는 그게 그게 막 그렇게 속상.
근데 그게 맞잖아. 어쩌다 이런 게 안 맞을 때는 상대가 어, 도와주고.
어. 이슬아 괜찮아. 언니는 맨날 안 들어가. <laughs> 왜 이러?
너 왜 울어?
이슬아 괜찮아. 맨날 안 들어가. 이슬아 갑자기 막 웃는 거예요. 막. <laughs> 아 진짜 언니.
울면서 울면서
그만해요. 언니 진짜 왜 그래요? 그러니까 아니 아니 원래 안 들어가는 거야 슛은 이러고.
그러니까 끝났는데도 카메라가 계속 이슬이 우는 모습을 엄청 비춰줘가지고. <laughs>
사실 첫 게임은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저만 조금 더 잘했으면 좀 이겼을 수도 있는데 그다음부터는 그냥 내가 그동안 연습한 걸 믿자 하니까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. 앞으로 한 몇 게임 더 했으면 더 나아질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
음. 맞아, 우리 막내들도 그랬던 것 같아.
아, 근데 단비가 스페인전에 좀 덜 긴장했으면 훨씬 세르비아 때, 차, 캐나다 때 좀 나아지고 세르비아 때는 훨씬 나아졌거든. 그러니까 스페인 때 단비만 진짜 조금만 더 해줘서 우리가 또 스페인을 아, 미안, 아니 꼭 그렇다는 건 아니야. 네가
담비가 좀 안 보이긴 했어.
알바 토렌스를 동기야. 그래서 세계 청소 어릴 때부터 만났는데 어 토렌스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였어 얘가.
음.
근데 그날 토렌스 거의 잡았잖아.
응.
얘 에이스 킬러였어.
이 점.
에이스 킬러.
음.
속된 말로 단비야 선빵을 날려야 된다고. 무조건 들어가서 오 분 동안은 걔를 볼도 보지 말고 죽이라 그랬어. 볼도 못 잡게 하고 몸싸움 계속하고 파울을 너무 잘했어.
음. 네. 그러니까 상대 에이스들을 진짜 우리는 되게 잘 막았던 것 같아.
응.
그리고 저는 워낙 그 유럽에 대한 공포증이 좀 있었어요. 세계선수권 대회만 나가면 저희가 유럽팀한테 막 이십, 삼십 점은 기본이고 항상 지고 들어오니까. 근데 지금 연습하면서 저도 약간 감독님을 믿은 게 있어요. 아, 감독님이 되셨으니까 감독님만 믿고 따라가면 가서 창피는 안 당하겠다.
그래서 그냥 감독님 항상 그래서 니네가 훈련한 걸 믿으라고. 그래서 가서 훈련한 걸 믿고.
경기 전에 뭐 감독님 손 잡고 들어갔다고.
저요? 네.
너가?
네.
좋은 기 얻으려고.
그 약간 예, 그런 게 있잖아요.
기종 받으려고.
그 정은 언니가 같은 팀에 있을 때 항상 저 슛이 잘 들어가니까 슬이야 손 좀 줘봐 이러면 꼭 잡고 슛이 잘 들어간대요.
어.
저는 그냥 그날 좀 약간 전날에 또 슛이 안 들어가고 막 짜증이 나 있는 상태니까 아 감독님 손을 한번 잡아볼까 하고 그냥 <laughs> 손 잡았는데 스페인이요.
그날 무슨 게임이었어? 아, 어.
아니 근데 그 다음부터는 안 들어갔어. 내가 슈터가 아니잖아. 나도 한 게임 잘하는 사람이야.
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그날도 삼 점은 안 들어갔어요. 점프슛만 들어가요. 점프슛이 막 이상한 어, 호록이 막 들어가가지고.
어, 나도 해봐야겠다. 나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
그러면은 아예 코치진 구성이 다 여자분들로.
음.
아, 근데 너무 코치진들이 너무 <laughs> 너무 레전드 아니에요? <laughs>
근데 이제 또 다시 바뀌.
또 바뀌어?
음. 아, 그럼 감독님은 올림픽 때만 이 맡아서.
한시적으로 요까지만.
아.
계약 기간이 딱 올림픽까지만.
여자 감독님이 최초라고 올림픽 나가신 여자 감독님으로 나가신 게 최초라고 하더라고요.
아. 그러면 올림픽 전에는 딴 팀의 감독 코치님
은행 코치.
그걸 어떻게 뭐 감독 맡을 하는 선발은 어떻게 해요?
선발, 선발.
원래는 감독만 뽑았었는데 요번에 처음으로 조를 짜서 코치 감독 조를 짜서 공모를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자료를 다 서류 자료를 놓고 그다음에 면접을 보고 이사회를 올라가.
네네네.
이사회에서 오케이.
와, 엄청 복잡하다.
아.
음.
그럼 그동안은 왜 여자 코치 감독님이 좀 없었을까요?
음, 그 전까지는 공모를 그렇게 한 것도 없었고 그리고 뭐 어쩔 때는 더블유케이비엘 우승팀 감독님이 갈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는 협회에서 이제 또 이렇게 할 때도 있고, 그지? 이게 예, 그래서 근데 지금은 이제 공모를 통해서 한 거였어가지고
명예직처럼 그때그때.
국내 리그에서도 여자 감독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, 성비가.
지금 예, 없어, 거의 없어요.
남자분들이 거의 없.
어, 한 명.
한두, 한 분.
음.
음.
그것도 최근에만. 음.
최근에 근데 여자 농구 쪽에 여성 지도자분들 많이 생겼잖아요.
난 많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어, 후배들한테 어떠한 길을 열어줘야 되고 어, 그럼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되게 중요하죠. 맞아요.
내가 선수로서 있을 때는 좀 싫었던 부분이고, 그다음에 제일 진짜 엄청 디테일한 거는 저 선수는 저건 안 되고 되고 이게 진짜 딱 명확하게 어, 파악이 진짜.
장단, 어, 장단점.
<laughs> 내가 선수 때, 내가 선수 때는 너무 이제 나에 대해서 너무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말하지 않아도 같이 생활한 시간이 길지 않았는데도 다 하니까 약간 <laughs> 그런, 그런
아, 그랬나.
너도 어느 정도 되면 그게 다 보이지 않아 이제?
파악이 진짜.
어느 정도?
아니요, 근데 그 우리가 보는 그 수준을 넘어서는 뭔가가 진짜 있어요.
아, 진짜?
음. 그래서 감독님이 처음에 국제대회 이 올림픽 감독이 됐을 때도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감독님이라면 그 팀의 에이스를 묶는 어떤 방법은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약간 탁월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감독님 생각하기에 옛날에 이제 딱 포지션이 되게 많이 딱 정해져 있어서 가드, 포워드, 센터 이런 게 좀 정해져 있어서 그런 거를 딱 잘할 때 국제대회 나가서 뭔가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농구는 얘는 슛도 잘해야 되고 리바운드도 잘해야 되고
다 잘해.
근데 맞아, 배구도 그래요.
다 잘해야 돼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국제대회 성적을 보면 그게 좀 확실한 포지션을 갖춰서 이 사람의 장기를 살려주는 게 더 잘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서로.
옛날에는 자기의 장점이 있었어요. 그 장점을 그 코트장에서 제일 잘할 수 있게 하는 거고 지금은 다 두루두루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즐겨봐 E채널.